안녕하세요. 이데일리 초대석 진행의 이혜라 기자입니다. 최근 뉴스에서 기술 패권이라는 단어 심심찮게 많이 들으실 겁니다. 많은 글로벌 기업들의 기술 경쟁이 심화하면서 특허 전쟁이라는 말도 빈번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지식재산권 보호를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 바로 변리사죠. 오늘은 변리사의 법정 단체인 대한변리사회 김두규 신임 회장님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삼월에 취임을 하셨잖아요.
네.
일단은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바쁘게 보내셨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많은 기대의 시선들이 쏠려 있으니까요. 음, 취임 포부의 말씀을 한 말씀 건네주신다면요.
네. 어, 변리사 자격사라고 하는 제도는 국내 산업 발전과 어, 기술 보호를 위해서 존재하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를 위해서는 어, 변리사들이 지식재산 보호를 가장 앞장서서 어, 그 역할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것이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고, 어, 대한변리사협회를 앞으로 이 년간 이끌면서 우리 변리사들이 어, 지식재산 보호 역량을 강화하고 어, 그러한 지식재산 역량, 보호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예, 여러 가지 그 장애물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장애물들을 제거하고 또 제도 개선을 어, 이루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그것이 제 포부입니다.
네, 그 변호사 부분들과의 이런 업역이 좀 겹치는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어, 하고자 하시는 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어, 변호사들하고 업역이 겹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변호사가 지금은 그 연, 그 연수만 마치면 변리사를 자격을 자동으로 받아서 변리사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겹친다고 할 수가 있고요.
음. 네.
어, 일정 부분 또 변리사들이 어, 특허 심결 취소 소송, 소송이나 여러 가지 사, 어, 사안들에 있어서 어, 법원에서 소송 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 변호사들의 업무와 좀 겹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제가 여쭤본 것이 회장님께서 이 사내 변리사로는 처음으로 당선이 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 현장에서의 애로사항을 더 잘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아마 회원분들이 어, 회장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기대의 마음도 클 것 같은데요.
네.
그럴까요?
네. 어, 저는 지금 현재는 사내 변호, 변리사이지만 어, 특허사무소에 한 십 년 정도를 근무를 했었고요. 어, 대학과 기업에 지금 약 한 십 년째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사내 변리사이면서 과거에 그 특허사무소에서 근무했던 그 경험을 살려서 어, 결국은 이제 우리 변리사들이 어, 기업의 기술을 특허로서 보호하기 위해서는 기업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한데 어, 기업을 잘 이해하고 또 기업의 그 의사소통 관계와 그 구조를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변리사가 그 기업의 그 이익을 가장 잘 보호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그 사내 변리사로서 어, 대학과 기업들과 이제까지 갖고 왔던 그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어, 변리사들과 그 기업들의 어, 내부 어, 인력들의 소통을 강화하고 어, 우리 변리사들이 좀 더 기업의 이익을 잘 보호할 수 있도록 어, 앞장서겠습니다.
네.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도 우리 회원들이 저한테 어, 표를 어, 주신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쏙쏙 잘 듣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것이 일부 전문직 분들 이렇게 제가 얘기를 좀 듣다 보면 수가현실화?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수가에 대한 부분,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대한 요구사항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수임료 부분이 저, 어, 제가 이번에 그 회장으로 출마하면서 선거 과정 동안에 공약 일 호로 내세운 게 수임료 정상화입니다.
네. 아, 예. 네.
어, 아이러니하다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기업에 있으니까 어찌 보면 수, 수임료를 높이면 기업에서 쓰는 돈이 늘어나니까 기업의 손해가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 시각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러나 어, 이제 국내 특허 출원 수임료의 그 규모가 어, 수준이 워낙에 낮고요.
네.
어, 특히나 어, 선진국 같은 경우와 비교를 해도 현저하게 낮지만 우리나라보다 경제 규모가 훨씬 낮은 어, 그런 국가들과 비교해도 뭐 여러 배 작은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네. 음.
그래서 어, 똑같은 기술을 예를 들면 이제 백만 원을 들여서 어, 만든 특허로 어, 어떻게 이천만 원, 오천만 원을 들인 특허와 경쟁을 할 수 있겠느냐 이런 취지로 제가 많이 이, 목소리를 높였고요.
예.
그래서 어, 기업과 대학의 출원료, 수임료 정상화를 위한 어, 가장 적임자다 이렇게 회원들이 어, 생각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 적임자로 딱 꼽히신 것 같은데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수가가 한 이십여 년 동안 변동이 없었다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이십여 년 동안 변동이 없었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보다 경제 규모가 훨씬 낮은 기-, 어, 국가들에 비해서도 현저하게 예, 낮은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
네.
아, 이렇게 그 문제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포부와 이제 계획 말씀을 들으니까 참 많은 역할을 하실 것 같다는 그런 기대감을 몸소 받고 계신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예.
이 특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특허라는 단어를 알고 있기는 한데 정확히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좀 상세히 알고 싶다는 분들도 참 많거든요. 이곳을 회장님의 입을 빌어서 제가 좀 들어볼까요?
예, 이게 특허라는 게 그 생각보다 설명을 들을수록 더 어려워지는 그런 단어이기도 한데요.
아, 네.
기본적으로 우리는 특허를 산업재산권 내지는 지식재산권이라고 부릅니다.
네.
재산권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성격이 재산권입니다. 그래서 땅에 대한 소유권이나 아파트 소유권과 같은 그런 재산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우리가 재산권이라고 하는 것을 인류가 어, 만들어낸 이유가, 예를 들면 제가 나가서 땅을 일구고 어, 나무를 심고 열매를 맺었는데 누구든지 와서 그 열매를 따서 먹고 할 수 있다고 하면
갈등이 일어나겠죠.
갈등도 일어나지만 그 이후부터는 아무도 땅을 일구고 나무를 심지 않겠죠.
그렇죠. 아, 네.
특허를 읽어보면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발명에 대한 권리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이다 라는 것을 이제 문서로서 어, 알 수 있게 그렇게 설명되어 있는 그런 권리 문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이 특허 침해는 이 우리 지금 자유 경쟁 시장의 대원칙인 공정한 경쟁을 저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제 변리사분들이 많은 이제 도움을 역할을 행사하고 계신 건데, 그 만약에 침해가 됐을 경우 손해배상을 통해서 이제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예. 어, 두, 침해가 생겼을 경우에 구제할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손해배상이 있고요.
네.
그리고 법원에서 침해를 금지할 수 있는 금지 명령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어, 침해 금지 명령과 손해배상을 동시에 청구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음. 네. 그 이제 특허 소송이 많이 회자가 된 것이 이천십일 년에 있었던 삼성전자와 애플의 특허 소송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기억을 하실 것 같은데, 하지만 이제 전 세계적으로 특허 소송은 줄지 않고 더 많이 지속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현황이 어떤가요?
어, 특허 침해 소송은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어, 인류가 기업들이 어, 영업 활동을 계속하는 한은 특허 침해 소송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허는 땅 문서 내지 땅 문서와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땅 문서와 다른 가장 큰 특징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글로서만 써져 있기 때문에 이게 그 경계가 어디까지인지도 모르고 남들이 어떤 기술에 대해서 먼저 선점을 해서 특허를 받았는지 받지 못했는지를 미리 확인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동일한 기술에 대해서 서로 각자가 어, 연구를 해서 개발을 하더라도 누군가가 먼저 그 기술에 대해서 특허를 먼저 받아놨다고 하면 아, 우리 회사가 우리가 스스로 개발을 해서 어, 만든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어, 남들이 가지고 있는 특허를 침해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더군다나 어, 특허라고 하는 그 권리에는 여러 가지 이제 그 권리의 범위를 말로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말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그 애매할 수 있잖아요. 그 경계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어, 그 말로 표현된 권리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에 대한 분쟁이 끊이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음. 네.
이 기업들이 특허 분쟁에서 패소를 당하게 되면 이 상당한 금액을 손해배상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어, 기업 규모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기는 한데 이 손해배상 정도에 따라서 기업의 존폐를 좀 가를 수도 있을 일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런 국내 기업들은 그럼 특허 분쟁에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나요?
국내 기업의 경우에는 어, 특허 분쟁을 대응하기 위해서 특허 전담 조직들을 많이 이제 그 구성을 했습니다. 네. 과거에 비해서 이렇게 최근에 어, 특허 분쟁에 대한 그 인식이 많이 높아져서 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변리사를 가장 많이 보유가, 보유하고 있는 조직이 삼성전자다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 분쟁에 대한 대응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국내의 특허 침해 소송에서는 손해배상액이 그렇게 크지가 않고, 어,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일조를 넘는 손해배상액도 종종 나옵니다.
음.
그래서 어, 어지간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손해배상을 한번 맞으면 거의 기업이 문을 닫아야 되는 수준에 가까이 갈 수 있는데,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특허 침해 소송에 대한 손해배상액이 그렇게 크지 않는 수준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어, 그 그렇게 뭐 소-, 특허 침해 소송 때문에 기업이 망했다 뭐 이렇게, 예, 그런, 어, 얘기가 들리는
음. 음. 네. 음. 약간 공포, 좀 이른 공포일 수도 있겠군요.
그렇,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예.
어, 그런데 아직 그런 기업들이 많이 없다고는 했는데 말씀 좀 듣다 보니까 좀 대기업에 비해서 약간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음, 국내 뭐 중소라든지 벤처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좀 소외되는 경우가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하셨듯이 아이피 전담 조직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에서는 잘 구축을 해놓고 있는데 이런 작은 기업들은 어려움이 있지 않나. 근데 이런 거에 대한 대비도 좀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어, 작은 기업들에 대한 대비가 많이 필요하죠. 특히나 전담 조직을 구성하기가 어려운 정도의, 예, 그 규모의 그 기업체라고 하면, 어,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 우리나라가 특허 출원이 좀 많은 편인가요, 회장님?
어, 글로벌 그 지식재산 아이피 파이브에 든다라고 우리가 항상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어, 미국, 일본, 중국, 어, 유럽과 함께, 어, 아이피 빅 파이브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특허 출원은 어느 나라보다도, 어, 많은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국내 기업을 보호하는 차원에서도 정부 역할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지원들이 이뤄지고 있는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주로 우리 기업들의, 어, 지식재산 보호를 위한 활동은 특허청과 특허청 산하 기관을 통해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 해외 주요국의 아이피 데스크라는 것을 운영을 해서 해외 진출해 있는 우리 기업들의 그 지식재산 분쟁이나 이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 현지에서 직접, 어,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그 해외 지재권 분쟁 공동 대응 협의체라는 것을 구성을 해서 컨설팅 전문기관으로서, 어, 그, 그 사안별로 그 도움이 필요한 기업들에게 도-, 실질적인 그 분쟁 대응 방법을, 어, 지원을 해주고 가이드해주는 지-, 어, 지원 사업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좀 아쉬운 점도 있으시다고요? 이런 전반을 살펴보셨을 때.
아, 기업들이 해외에서 그 분쟁에 대응하기 위한 방법들은 그 정부 지원들이 많이 있는데 역설적으로 국내에서 지재권 분쟁에 대한 대응이 어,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음.
왜냐하면 기업들은 변리사들과 함께 어, 특허를 만들고 그 기업의 기술과 특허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이 그 기업을 담당하고 있는 변리사들인데 어, 현실적으로 특허 침해 소송이 발생을 하게 되면 변리사들은 어, 그 소송에서 기업들을 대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 특허 침해 소송 대리에 나설 수 없다.
소송 대리도 나설 수 없고 어, 또 많은 경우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허 침해가 형사처벌 대상이 되기 때문에 에, 경찰서나 다른 수사기관에서 특허 침해 사건에 대한 수사를 진행할 수도 있, 있습니다.
예. 음.
그럴 때 어, 그 참, 참석할 수 있는 사람들이 수사에 가서 참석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기업의 대표와 변호사만 가능합니다. 근데 그 수사 과정에서 변리사의 도움을 받지, 받지 못해서 특허에 대한 설명과 제품에 대한 기술 설명 이런 것들을 충분히 설명하지 못해서 겪는 기업들의 애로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어, 특허 침해 소송뿐만 아니라 모든 어, 특허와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 변리사들의 도움이 어, 절실한데 제도적으로 그런 도움을 받지 못하는 문제점이 많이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특허 침해 소송이라든가 분쟁의 대부분은 해외에 있는 기업과 국내에 있는 기업 간에 일어나거나 아니면 국내 기업 간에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음. 네.
통상적으로는 어, 국내 기업 간에 이루어지는 침해 소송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 벤처나 중소기업들이 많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 기업들과 어, 많은 분쟁이 이루, 이루어지고 있는 편입니다.
네. 그러면 정부 지원도 일단은 필요한데 기업 입장에서는 좀 특허 부분에 대한 더 밀착된 파트너십 같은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회장님께서는 아무래도 이제 사내 변리사 출신이시기 때문에 기업들의 좀 애로사항을 좀 더 잘 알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사내, 그 기업을 지원을 한다라기보다는 지금 특허에 대한 가장 역량이 있는 변리사들이 최고의 전문가로서 그 변리사들과 밀착 관계를 조, 조금 더 어, 분쟁 대응에 활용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개선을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금방 말씀드린 부분과 비슷한데 어, 침해 소송이라든가 아니면 형사사건, 침해, 특허 침해 관련된 형사사건 등 어, 많은 사안에서 기업들이 그 특허와 관련된 분쟁과 법률 사안에 어, 접해 있을 때 그때마다 변리사들한테 제도적으로 어, 조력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하소연을 하고 계십니다.
음, 네. 음, 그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에 비해서 뭐 소기업이나 사회자 약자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지식재산권을 보호하는데 조금 더 이렇게 제약사항이 있을 것 같거든요. 좀 더 어려움을 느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변리사회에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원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나요?
어, 변리사 협회에서는 상시적으로 공익상담센터를 운영을 해서 변리사들이 어, 무료로 어, 그 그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들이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경기도청과 함께 경기도 기술보호 데스크를 운영을 해서 약 일 년간 약 백육십육 건의 상담을, 어, 진행을 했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또 지난해에는 부산 강서구청과 함께 기술보호 데스크를 역시 운영을 했고, 어, 발명진흥회와 함께 아이디어 자문단 같은, 어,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어, 약 백여 명의 중소기업과, 아, 개인 발명가들을, 어, 지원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어, 이런 공익적인 그 상담을 많이 운영을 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음. 네. 그 소기업이나 사회적 약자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식재산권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런 부분에서도 변리사가 많은 역할을 하고 계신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회장님께서 이제 취임 포부도 앞서 좀 저한테 말씀해 주셨지만 변리사 처우 개선, 변리 서비스 수가 현실화, 변리사의 특허 침해 소송 대리권 확보를 하시겠다. 이 부분을 일 호 공약으로 제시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먼저 그러면 변리사의 처우 개선, 이 수가 현실화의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자세히, 상세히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 자타공인 대한민국 변리사가, 어, 전 세계적으로 특허 변리사들 중에 가장 실력이 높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변리사는 한국에 있는 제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할 뿐만 아니라 유럽이나 미국, 일본, 중국의 어, 특허 제도에 대한 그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적인, 어, 대응 능력도 가장 뛰어나고, 어, 국제 감각도 아주 훌륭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그 최고의 역량에도 불구하고, 어, 세계 최저의 에, 수임료를, 어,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역량을, 어,
네. 음, 어느 정도 수준인데요, 회장님? 그게? 잘 와닿지가 않아서. 예를 들면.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최저 사십만 원에서, 어, 최고 한 사백, 오백 정도에 형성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평균 값은 한 백에서 백오십, 백오십 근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걸 다른 국가와 비교를 한다고 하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최소가 천만 원 정도에, 어, 작성을 하고 있고, 예, 뭐 이천만 원, 오천만 원, 한 오억, 십억까지 들어가는 특허들도, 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여타 선진국이랑 좀 비교한다면. 오, 차이가 너무 나는데요? 아, 그렇군요.
예, 그 선진국뿐만 아니라, 어, 대한민국보다 훨씬 더 경제적인 규모가 작은 그, 어, 국가에서도 변리사들의 특허 추, 출원 수임료는 오백에서 칠백, 뭐 팔백, 어, 이 정도는 최소한으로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어, 파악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로, 어, 측면에서 볼 때, 어, 지금 현재 수임료, 어, 현실은 좀 그 정도의 그 수임료로는 제대로 된 특허가 나올 수 없다.
음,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백만 원짜리를 들여서 백만 원을 들여서 만든 특허로 이천만 원, 오천만 원, 어, 몇 억을 들여서 만든 특허와 어떻게 경쟁할 수 있겠느냐, 이런 것이, 어, 저의, 어, 강조하고 있는 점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복잡한 기술일수록 특허 출원에 있어서 비용이 더 소요가 많이 되는 게 맞는지 보통은 그렇게 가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것이 정상적인데 어, 우리나라의 특허 출원은 대부분 일정 금액으로 정해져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기술의 어, 복잡성과 어, 간단, 뭐 난이도, 기술의 분야와 상관없이 어, 우리 회사의 특허는 얼마, 어느 대학의 특허는 얼마에 어, 정해진 가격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 현실입니다.
아, 아, 그걸 이렇게 체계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그걸 체계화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복잡도에 따라서 시간이 많이 드는 만큼 시간에 비례해서 어, 요금을 청, 어, 지불하는 것인데, 우리 그 사회에서 그 대리인이 아, 이 사건에 우리가 이십 시간을 썼습니다, 오십 시간을 썼습니다, 백 시간을 썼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인정을 하지 못하는 어, 그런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아, 비례해서. 음, 음, 어려움들이 있군요.
예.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쭤볼 게 이 변리사의 특허 침해 소송 대리권, 이거 변리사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노력해 오신 거잖아요.
네.
이거 관련해서 어떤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고 앞으로 이것과 관련해서 회장님께서 어떻게 진행을 하실 계획인지 좀 상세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예. 어, 특히나 저는 이제 기업에서 근무를 하면서 특허 침해 소송을 직접 담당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변리사들이 특허 침해 소송에 직접적으로 우리를, 어, 기업을 대리하지 못해서 생기는 그 불편함을 몸으로 어, 느끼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음.
그런 어, 이유로 지금까지 특허 침해 소송 대리권에 대한 그 입법 활동에 제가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어, 전, 우리나라 변리사들은 변리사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민사소송법을 통과를 해야 되고요.
네.
어, 세계적으로 변리사들이 민사소송법을 시험 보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유일한가요?
유일합니다. 그리고 현재 특허 침해, 특허 심결 취소 소송이라고 하는 그, 어, 소송을 특허법원과 대법원에서 변리사들이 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정 부분 변리사들의 소송 대리권, 어, 대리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는 검증이 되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다만 그런 검증이 된 우리나라 변리사들이 어, 다른 많은 나라에서는 변리사들이 단독으로 공동으로 특허 침해 소송을 대리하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검증된 대한민국의 변리사들은 특허 침해 소송을 대리할 수 없다라는 음, 부분들이 문제죠.
음.
전 세계적으로 어, 사법체계가 가장 보수적이라고 하는 일본도 변리사의 소송 대리권을 이십 년도 넘게 어, 이미 인정을 하고 있고 기업과 어, 과학기술계에 많은 만족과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재권에 대한 보호의 후발주자라고 하는, 하고 할 수 있는 중국도 변리사가 단독으로 특허 침해 소송을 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유럽은 변리사들이 단독으로 대리를 할 수 있으면 물론이고 어, 침해 소송에서 그 사건을 판단하는 어, 판사의 전체 삼분의 이가 변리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음.
변리사들이 어, 법원에서 판사가 되어서 특허 침해 사건을 판단하는 것이죠.
어,
결국에 이 권한을 얻으려면 이제 법적인 어떠한 이제 뭐 개선이라든지 원하시는 방향대로 돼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넘어야 될 게 법사위를 넘어야 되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법사위는 보통 이제 율사들 출신 의원들이 많이 자리를 하고 있어서 이거 현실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어려움이 많습니다.
저는 그런, 네.
어려움이 많습니다. 법사위에서도 어, 제가 만나보고 있는 대부분의 의원님들이 어, 취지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지만 에, 본인이 속한 그 변호사 단체와의 그 문제로 인해서 어, 내가 나서서 어, 찬성을 하지는 못하겠다라는 그런 어려움을 토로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음. 음.
다만 저는 어, 순수하게 변리사의 직역만을 위해서 어, 이 운동을 하고 있다기보다는 기업이 원하는 부분들을 이룰 수 있게 노력하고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기업의 목소리로 그 변호사 단체와 의원들을 어, 설득을 하면 조금 더 어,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현재는 변리사들이 특허 침해 소송을 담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변리사를 보유하고 있는 대형 로펌에서만 특허 침해 소송을 어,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소송 비용이 상당히 큽니다. 제가 유럽에서도 소송을 해보고 한국에서도 소송을 하지만 유럽에서 소송을 하는 거에 비해서 한 두 배 내지 세 배 더 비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택지가 별로 없어요. 변리사가 있는 대형 로펌밖에. 예, 그렇지만 변리사가 변호사와 함께 소송 대리를 할 수 있게 된다고 하면 실력 있는 젊은 변호사와 실력 있는 젊은 변리사가 팀을 짜서 어, 소송을 대응을 하게 되면 소송의, 특허 침해 소송에 대한 그 진입 장벽이 훨씬 더 어, 낮아질 것이라고 봅니다.
네. 어, 그렇군요.
그런 부분에서 기업에도 이익이지만 변호사들한테도 어, 충분히 큰 이익이 돌아갈 수 있는 법안이다.
네.
이런 부분들을 어, 변호사들한테도 좀 설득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음. 기업들에게도 이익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좀 상세한 말씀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떤 측면에서 이익인지 알고 싶어요.
예, 금방 말씀드린 것과 같이 지금 현재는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그 옵션이 대형 로펌 말고는 제대로 된 특허 침해 소송을 진행할 수 있는 대리인을 구하기가 어렵다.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어, 변리사와 공동 대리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그런 기업들이 선택할 수 있는 대리인의 폭이 훨씬 더 넓어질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 큰 장점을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보고요.
네. 네.
또한 어, 대형 로펌 말고도 젊고 실력 있는 변호사와 젊고 실력 있는 변리사가 팀을 짜서 어, 대리인 팀을 구성을 한다고 하면 어, 훨씬 더 신속하고 효, 효율적인 특허 침해 소송 어, 가능할 것이고 소송 비용도 많이 예, 내려갈 것이다. 그래서 특허 침해 소송에 대한 진입 장벽이 지금보다 현저하게 내려갈 수 있다.
네. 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회장님 오늘 말씀을 참 잘해주셨는데 참 삼십 분이 금방 흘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회장님 전하고 싶은 말씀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변리사 회장이 되어서 변리사의 이익을 구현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지만 어, 제가 믿고 있는 부분들은 변리사들이 이제까지 추구해왔던 모든 어, 것들이 어, 우리 기업과 우리 변리사들의 고객한테도 도움이 되는 방향이다라고 백 퍼센트 믿고 있고, 기업에 몸담고 있는 제가 변리사회 회장이 됐다는 것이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회장으로 어, 일하고 있는 그 임기 동안에는 어, 기업들과 어, 그 우리 변리사들이 윈윈할 수 있는 어, 서로, 서로의 에, 소통을 에, 강화하면서 어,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어, 문화를 어, 만들고 싶습니다.
네, 많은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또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 이 변리사회가 그리고 변리사분들이 뭐 우리 산업계 나아가 우리 사회에서 참 많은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대한변리사회 김두규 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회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